아모스 1장 유다 왕 우시아의 시대 곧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 의 아들 여브로 여우로 보암의시대에 지진 전2 년의 드고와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묵시받은 말씀이라 저가 가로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음성을 발하시라니 발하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애통하며 갈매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담에 새게 선어 같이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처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로앗을 압박하였습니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베다닷의 궁궐들을 살으리라. 내가 담에서 핏장을 꺾으며 아멘 골짜기에서 그거민을 끊으며 베다단에서 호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서로 잡혀 길에 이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사의 선어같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모든 서로 잡은 자를 끌어 애돔에 붙였습니다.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살으리라. 내가 또 아스돌에서 그 거민과 아스글론에서홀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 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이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두로의 선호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덤에 붙였습니다. 내가 두로 성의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살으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에덤의 선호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가며, 극률을 버리며, 노가 항상 맹렬하며, 분을 끝없, 끝없이 품었습니다. 내가 대만에 불을 보내니, 오스라의 군걸들을 사르리라. 여와께서 호 가라사대, 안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라세 아이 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라빠성에 불을 놓아 그 군걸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리바람 날의 폭풍으로 할 것이며, 저희의 왕은 그 방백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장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애도망의 뼈를 불살라 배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의 불을 보내리니 그리어 궁궐들을 살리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은 멸하며 방백들을 저희와 함께 죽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윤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 열조에 따라가던 거짓것에 미혹하였으미라 내가 유다를 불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한 켤레를 받고 공피판자를 팔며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내며, 겸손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부자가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탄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놓으며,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미니라. 내가 아무리 사람을 저희, 앞, 저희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게는 상순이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아래에 뿌리를 진멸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애굽땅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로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시스 사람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시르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하여 예언하지 말라하였느니라 곡식땅을 가득 실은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 같이 내가 너희 자리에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수 없으며 용사도 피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쏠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피할 수 없고 용사 중에 굳센 자는 그 날에 벌거벗고야 도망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쳐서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온 족속을 쳐서 이르시기를 내가 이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야 어찌 숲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야 어찌 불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창이를 땅에 베풀지 아니하고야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아무것 잡힌 것이 없고 없고야 창이가 어찌 땅에서 뛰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켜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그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 사자가 부르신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유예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스톳의 궁들과 애국당 궁들의 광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의 모역그성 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땅 사면에 대적 있어 내 힘을 세하게 하며 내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내는 것 같이 사마리에서 침상 모퉁이에나 걸상에 비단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이 건져내면 이불이라. 주 여호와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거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들레 단들을 벌하여 그 단들 꿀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멸되며 큰 궁들이 결단 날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장 사마리아산에 거하는 바사 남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가난한 자를 학대하며 궁핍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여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가르켜 맹세하시되 때가 오 너희에게 임하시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대로 말미암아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지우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들에가서 범죄하며 길갈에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죄로 드리며 낙헌죄를 소리내어 광파리에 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을 이것이 너희의 기뻐하는 반이라 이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한가하게 하며 너희 각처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주수하기 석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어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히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풍지와 깐북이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종이로 너희의 많은 동상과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연병이 임하게 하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력하게 하며 너희 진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은 무너뜨리기를 하나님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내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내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아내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대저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대로 밟는 자는 그 이름이 망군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5장. <laughs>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에게 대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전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며일으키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부엘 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정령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허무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염력한데 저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내리사 변하시리니. 베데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을까 하노라. 공법을 인진으로 변하며 저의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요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하시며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자를 찾으라. 그 이름이 여호와시니라. 저가 강한 자에게 후련히 패망에 패망이 임하게 하신즉 그 패망의 산성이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 도다 너희가 가난한 자를 밟고 저에게서 미래 부당한 세를 취하였음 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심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중함을 내가 안노라 너희는 의인을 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공핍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자를 은 극렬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우라 우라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모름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 울리리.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파이스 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그 날은 어두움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꿈을 만나거나 혹 집에 들어가서 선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린 같도다. 여호와의 날이 어찌 어두워서 빛이 없음이 아니며 캄캄하여 빛남이 없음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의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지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치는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내 노래 소리로 내 앞에서 그치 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치로다 이스라엘 족소가 너희가 4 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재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너희 우상 기운 곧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들어서 신으로 삼은 별 형상을 가지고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담임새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이는 만군의 하나님이라 이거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6장 파에스 진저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여 너희는 갈레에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마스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것들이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하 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비파에 맞추던 헛된 노래를 지저거리며 다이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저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란을 인하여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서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주 여호와가 자기를 가르켜 맹세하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궁이들을 미워하므로 이성읍과 거기 가득한 것을 대적에게 붙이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그 시체를 불사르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그집 내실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너와 함께 한 자가 있느냐 하여 대답하기를 아주 없다 하면 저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읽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하심으로 큰 집이 침을 받아 갈라지며 작은 집이 침을 받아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 밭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공법을 쓸결로 변하며 정의의 정 정의 열매를 인진으로 변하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러기를 우리의 뿔은 우리 힘으로 취하지 아니하였느니 하는 자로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았서대 이스라엘 족속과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저희가 한맛 어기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